열왕기하 6장 1절의 말씀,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엘리사와 그 제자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학교라고도 부르죠. 예, 이게 공간이 좁아요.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선지자 지망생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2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요단으로 가서 나무를 베어서 우리가 함께 거할 처소를 좀 크게 지읍시다 한 거예요. 3절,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도끼를 빌려다가 쓸 정도로 이 선지자 학교는 재정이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갚아줘야 되는데 우리 능력이 없는데. 그럴 때 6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여러분, 여기서 엘리사 선지자의 이름이 뭐예요? 뭐라고 호칭을 하고 있죠? 어제도 오늘도 엘리사 선지자를 호칭하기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겠고, 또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일하시니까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 부르겠고, 그 다음에 또 엘리사가 권능을 행사하거든요. 오늘도 막 그냥 놀라운 일을 행하는데 그 권능이 누구의 권능이에요? 하나님의 권능이죠. 그래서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 이렇게 부르는 바, 여러분들도 아멘하고 기도하세요. 주여, 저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7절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니까 쇠 도끼가 잠겨 있다가 떠오르는 거예요. 8절입니다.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아람이 작전 계획을 세워 침공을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그걸 다 내다보고 있어서 방어를 미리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람의 공격 계획이 다 수포로 들어가기가 거듭거듭 되는 거란 말이죠. 예. 그러기가 10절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여러 번 아람의 공격 계획이 수포로 들어가고 수포로 들어가고 그것은 하나님 사람이 다 알아차리고 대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11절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해서 우리 공격 계획을 다 밀고 하는 자가 있도다. 12절 그 신복 중에 아람 왕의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우리 가운데 누가 밀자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 우리 아람 왕 당신께서 침실에서 몰래 하는 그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엘리사 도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사람들을 보내서 암살, 엘리사를 이렇게 처치하려는 그런 일을 벌이는 거예요. 14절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도단성을 그냥 에워싸 버렸어요. 15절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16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네. 자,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여기 부르고 있고, 그 다음에 저 아람 군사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불안에 떨고 있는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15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의연해. 근데 하나님의 사람의 옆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 곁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은 불안한 거야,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대적이 이렇게 우리를 포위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16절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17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저렇게 불안에 무서워 떨고 있는 저 사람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눈을 들어서 산을 보니까 가득하기가 누가 가득해요? 불말과 불병거. 하나님의 천군이 저 높이에 대적 아람의 대적 군사들은 어디에 있어요? 예? 15절에 어디에 둘러싸여 있어요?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싸 있고, 그리고 높이에 저 산에 예? 누가 이렇게 가득히 또 둘러싸여 있어요? 예, 불말과 불병거가. 가까이에는 대적들이 둘러싸여 있고 저 산에, 그죠? 더 넓게는 높이에는 하나님의 그 군사들, 불말, 불병거들이 가득한 거예요. 자, 18절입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아람 사람들, 그 군사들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나를 붙잡으러 오는 저 아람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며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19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가리라 하고 그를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엘리사를 잡으러 온 사람들이 앞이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엘리사가 그들을 유도해가지고 도단에서 사마리아로 이끄는 거예요. 20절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뭐라고 불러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얼마나 고마워요. 위기의 때마다 아람의 그 계획을 미리 알아차려 가지고 대비하게 하는 그 엘리사가 우리나라를 지키는 자로다 해서 왕은 엘리사를 아버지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내 아버지여 내가 저들을 치리까? 사마리아에 제 발로 걸어 들어온 저 아람 저 대적들을 치리까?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내가 두 번 자신만만한 거야. 이제 그냥 힘이 나는 거야. 신나는 거야. 도간에 들어온 쥐. 그랬더니 22절 엘리사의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우리가 싸워서 칼과 활로 잡은 자라도 우리가 치지 않을진데 하물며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저들이 우리한테 사로잡힌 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우리도 은혜를 베풀자.
그래서 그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23절 왕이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제 발로 사마리아에 걸어 들어온 아람 대적들에게 잘 먹여서 돌려보냈어요. 은혜를 베풀었어요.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바 우리도 저들에게 잘 먹이자. 그래서 엘리사가 지금 뭐 하는 거죠? 왕으로 하여금 무엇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저 대적들 사로잡혀서 그냥 단칼에 다 그냥 댕강댕강 다 죽일 수 있었지만 엘리사 선지자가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이끌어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그 은혜를 생각해서 우리도 저들에게 은혜를 베풉시다. 이 엘리사는 지금 왕에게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가리키는 엘리사, 그의 이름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가리켜요. 하나님을 드러내요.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일하니까, 응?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일하니까, 그죠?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서는 대적들만 보여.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그 보내시는 천군과 천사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간의 말씀이 누가복음 5장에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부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랬단 말이죠. 사람을 취한다. 세상에 어려운 게 사람 붙잡는 거예요. 사람을 이끄는 거예요. 제가 목회자인데 제일 어려운 게 그거예요. 사람을 이끄는 거. 참 이거 어려워요. 누가 권능 있는 사람이죠? 세상에서 진짜 권능 있는 사람은 사람을 이끄는 사람이에요. 사람을 설득시켜서 또는, 그죠? 저 사람의 뜻을 굽혀서 사람을 끌고 가는 것. 이게 권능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이제까지는 고기를 취하였지, 물고기 어부로서. 근데 이제 사람은 어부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 사람을 네가 취하리라. 사람을 취한다는 게 뭔가? 그 누가복음 5장 뒤이어서 쭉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소생시켜 주죠. 그 다음에 중풍병자 죄사함 받게 해주죠. 그 다음에 세관에서 일하는 레위를 제자 삼죠. 이렇게 사람을 이끈다는 것은 죽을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죄인을 죄사함 받게 이끄는 거예요. 세상 일하는 사람을 주일하는 제자로 이끄는 거예요. 베드로야, 너는 이제 이렇게 사람을 취하리라. 죽을 사람 살리고 죄인을 죄사함 받게 하고 세상 사람을 제자 삼는 그 일을 네가 하게, 그런 권능 있는 일을, 권능 있게 네가 일을 하게 되리라. 어떻게 베드로가 이렇게 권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어떻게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엘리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건 모르지만 우리가 누가복음 5장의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읽어보면 베드로가 사람을 이끄는, 사람을 취하는 권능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서워했기 때문이에요. 왜 무서워했어요? 무엇을 무서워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했더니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다가 그렇게 많은 고기를 낚을 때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래서 예수님을 두고 주여 하면서 주 앞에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주의 위대하심을 보고 그 위대하신 주님 앞에 자기의 초라한 죄인된 모습을 볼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죄인이 어떻게 설 수 있을까 벌벌벌 떨 때, 그럴 때 주님께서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너는 내 아들이다. 그죠? 주의 권능을 체험하고 주의 살아계심 앞에서 벌벌 떨어서 죄 회개하고 용서받고 너는 내 아들이다 인정받고, 그럴 때 그 사람은 이제부터 사람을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근육질이라 IQ가 좋아서 뭐 돈이 많아서 그래서 권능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누가복음 5장에서 사람이 권능을 행사할 수 있으려면, 사람을 취할 수 있으려면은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그죠? 일어날 때 그 사람은 사람을 취하는 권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사람 곁에 있는 그 사환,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같은데 절대 전혀 아니야. 하나님의 사람 곁에 있어. 곁에 있을 뿐이지 아직도 깜깜이야. 그래서 보이는 게 눈앞에 있는 문제만 보여. 눈앞에 있는 대적만 보여. 눈을 들어서 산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아. 여러분들 부디 엘리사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 사람의 눈이 열려서 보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눈이 열려서 산 위에 불말과 불병거가 아주 많은 저 아람 군사들보다 더 많은 것을 보게 되었단 말이죠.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때는 성을 둘러싼 대적만 보여요. 하나님의 사람일 때, 그죠? 그 대적들을 둘러싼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는 거예요. 주여, 우리로 눈이 열리게 해주세요. 눈을 들어 산을 보게 하여 주세요. 세상 사람들처럼 지금 현실에 눈앞에 벌어지는 일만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앞에 어려운 문제들, 시험들, 대적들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하나님의 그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죄인입니다. 죄사함 받고 너는 내 사랑하니다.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제 주의 자녀가 되어서 이제 후로는 사람을 치유하는 권능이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사람 옆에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곁에 있었지만 그의 눈은 눈앞의 현실 문제만 바라보는 그는 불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주여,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우기는 하지만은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과 같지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믿음의 눈을 열어서 저 산 위에 가득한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엘리사가 사마리아 성 안에 들어온 대적들, 저들을 이제 잘 돌려보내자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저들을 사로잡게 된 거 아니냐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자고, 그렇게 왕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엘리사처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